안녕하십니까. 프랑스 파리의 2일차 아침입니다. 비가 오고 있고 제가 여행 내내 계속 흐릴 겁니다. 비가 계속 와서 화창한 날씨는 기대할 수 없고, 오늘은 바토무슈라는 곳을 가서 배를 타고 그 다음에 점심을 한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어제 편집하고 업로드 된과 동시에 바로 잠들었어요. 어제 31,300 몇 걸음, 그러니까 거의 해외 오면 3만 보 이상 걸어서 다리가 아프더라고요, 아침에. 오늘도 영상 한번 찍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사람들 비 오는데 러닝하네. 우산도 안 써요. 멋있다. 버스 탔고 여기 나비고 카드 애플페이 등록해가지고 됩니다. 근데 교통수단이 미쳤다. 한 번 탈 때마다 2유로예요. 그러니까 하루 온종일 이용권 하면 12유로고 한 번 탈 적마다 3,400원이에요. 고속버스, 와, 고속버스도 아니네. 확실히 버스 타고 오니까 편하다. 어제 이 에펠탑을 1시간 반 정도 걸어서 <laughs> 걸어왔는데 비가 오니까 진짜 버스를 타니까 편하네. 아, 프랑스 날씨 <laughs> 너무 안 좋다. 이 날씨에 저는 이쪽으로 내려가서 배 탈 거예요. 어제 보니까 사람들 배 타더라고요. 우산 이거는 쓰고 마구산 버릴 거. 이 배를 타고 갈 텐데 Maman le baguette Paris See the world suddenly. 이 노래가 파리에 오면은 항상 듣고 싶었는데 여기서 진짜 와서 듣다니. 이게 8,800원입니다. 할인받아서 짱이죠. 이 배 타고서 유명한 건물들 다 볼 수 있어요. 한눈에. 아, 애기들이 진짜 예쁘다, 쟤. 배에 탑승했습니다. 아, 러닝하는 사람들이 여기 많다. 이탈리아도, 아, 이탈리아래 계속. 프랑스도 러닝하는 붐이 일어났나? 아, 그나저나 아까 그 애기 진짜 예쁘다. 어쩐지 동양인 사람이 저 애기한테 와가지고 너무 예쁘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아, 비 와서 우산 쓰고서 이거 봐야 돼? 아, 웃기네. 아, 안 되겠다. 들어가야겠다. 비 너무 많이 온다. 옷 다 젖었다.
Die Brücke Pont de la Concorde wurde während der Französischen Revolution mit Steinen der Bastille gebaut.
이건 뭔 배야? 어, 씨, 뭐야? 제가 말한 애기가 여기 조그만 애기예요. 여기 또 있네, 밑에. 여기 봐봐. <laughs> 아, 애기 진짜 예쁘다. 원래 저 애기 막 그렇게 예뻐하진 않는데. 아, 이렇게 보고 있긴 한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야, 왜 이렇게. <laughs> 아, 저 남자애기도 예쁘다.
Palais de l'Institut, das Kollegium der Le Pont Neuf est le plus ancien pont de Paris. En 16 Platz, der der Kilometerzahl Null aller französischer Nationalstraßen ist.
종 울린다. 추워서 안에서 그냥 이렇게 <laughs> 보고 있어요.
L'isola piccola e bassa, si trovavano ai tempi degli isolotti minori. Nel corso dei
구경 다 하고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1시 정도 이제 돼가서 점심을 딱 한식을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비가 그치긴 했는데 조금씩 내려요. 날은 흐려도 나는 프랑스 파리에 있다. 뭐 계속 흐리진 않겠지. 비가 날씨 소식이 오다 안 오다 하는 것 같으니까. 여기가 남이섬 같아서 영상을 켜봤어요. 엥? 저 차가 왜 <laughs> 위에 있냐? 자동차 배에 싣고 가는 건 처음 보네. 이 건물은 그랑팔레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티켓을 구매해야 입장이 가능하고, 하지만 저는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멋있다. 프랑스도 유럽인데 물가가 진짜 비싸다. 이거는 왜 분수야? 아니면 아래서 내리는 거야? 이거 뭐야? 여기 멋있다 했더니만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여기가 명품이 있고 저렴하다고 좀 하는데 한번 가서 구경도 하고 프랑스 전통인 파리의 그런 문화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흐려도 볼 건 다 봐야지. 어제부터 이 구형 포르쉐를 제가 지금 3번 봤거든요. 똑같은 걸. 얘가 그건 아니겠지? 오늘의 첫 끼는 순두부찌개입니다. 반찬이랑 밥이랑 잘 나오네. 와, 진짜 맛있다. 한식은 진짜 오랜만에 먹어도 너무 맛있다. 제가 지금 여기가 협소해요, 공간이. 그래서 찍는 게 좀 어렵습니다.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아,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국물도 뜨겁고, 아, 생각보다 밥의 양이 그 깊숙이 그릇이 그 뭐라 하지? 녹그릇인가? 그거여서 밥도 엄청 양이 많았어가지고 괜찮았습니다. 진짜 간만에 한식을 먹으니까 진짜 힘이 나요. 그 진짜 밥이 주는 힘은 이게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국물을 먹으니까 몸도 훈훈해지고 따뜻해지고, 이 햄버거나 이런 튀김을 먹으면 몸이 따뜻한 건 없거든요. 아, 진짜 먹은 게 이게 먹었다, 이게 먹었다 할 수 있다. 물론 순두부 그 찌개에다가 아까 반찬이랑 해서 20유로 나왔어요. 34,000원. 그래도 밥 많이 먹어서 좋다. 여기 샹젤리제 거리? 이쪽 쇼핑 좀 해봐야겠다. 구경.
오, 저거 멋있다. 개선문? 와, 루이비통 건물 예쁘다. 들어가 봐야겠다. 역시 루이비통은 전 세계 어디든 줄을 기다리는구나. 명품 루이비통 구경하다가 나왔습니다. 영상 촬영이 어려워서 사진 몇 개 찍고, 근데 확실히 한국보다 좀 더 예쁜 제품이 많은 것 같고 신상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살벌하고 뭐 좋은 게 한 460, 기본 좀 괜찮다 신상이다 하는 게 360 이러더라고요. 여기가 루이비통 본매장인가? 본매장은 프랑스인가? 하루는 영상 안 찍고 그냥 진짜 마음 편하게 다니고 싶기도 하다. 1일 1영상의 모티브지만 제대로 즐길 수가 없어, 유럽까지 와서. 그게 좀 아쉽다. 아우, 줄이 더 많아졌네. 샹젤리제 거리 걷다가 몽마르트 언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하철 타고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 엄청 크다. 와, 지하철 4,200원. 진짜. 아, 물가로 인해 스트레스를 왕창 받아. 지하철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영상에 대한 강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딜 갈 때마다 계속 카메라를 켜서 이것도 담아야지, 이것도 담아야지 이러니까 약간 해외에 와서 그런가? 병 걸릴 것 같아. 이쪽이 언덕이네. 몽마르트 언덕. 아, 근데 열차 타는 건 좋았는데 내리자마자 또 비와. 아, 진짜 비 안 오고 화창했으면 더 예뻤겠지? 비가 와도 관광객들은 다 여기 온 이상 오는 거야. 왜냐? 나도 왔으니까. 비가 와도 온다는 이 마인드. 어? 오. 여기 올라가야 되네. 올라가서 봐도 아래에서 보는 게 더 예쁜데. 아, 날씨 진짜 안 도와주네. 아, 야, 너희 여기가 좋냐? 유럽 최악의 단점. 진짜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사람 진짜 흔해요. 여자건 남자건 상관이 없어. 그게 그냥 일상이에요, 일상. 담배가 일상이 된 이런 유럽은 진짜 담배 냄새 극혐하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은 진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안 좋아하는 나머지 진짜 그냥 다 매너가 너무 없어, 진짜. 줄 진짜 막 완전 길어요. 아, 이거 끝도 없냐, 줄이? 이게 무료인 것 같은데 저 앞쪽까지 가려면 모르는데 길, 아니 여기가 줄이야? 미쳤다. 아니 이게 예쁘네.
물 이렇게 입에서 나오는 거. 유로 걸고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 아까 야바이 하는 사람 다 거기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일행 같아요. 자기 돈을 걸면서 100유로가 17만 원이거든요. 이기면 34만 원 되는 거야. 근데 그 옆에서 자기 돈을 봐라, 내가 걸 테니까 이러면서 막 내 돈을 보여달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다 그 한패인 것 같아가지고 안 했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가려다 안 갔고 그냥 숙소로 이동하려고 거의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프랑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략 유럽 생활이 12월 13일이면 한 달이 되어 가는데, 지금까지는 계속 유럽 이런 건물을 보니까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 행복에 겨운 소리겠지만 슬슬 한국 마렵다. 근데 한국 가려다가도 언제 또 유럽을 와보겠냐라는 생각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쇼츠 영상이 조회수가 높던데 은근히.